보안에 취약한 외부 접속으로부터의 정보 유출 위험, 긴급 상황의 원거리 유지 보수, 정말 안전할까요? 위즈헬퍼원 도입으로 효율적인 온라인 유지보수 통제 시스템 운영을 시작해보세요. 위즈헬퍼원은 국가정보보안 기본 지침을 준수하고 보안 적합성 검토를 통과한 최초의 온라인 유지보수 통제 시스템입니다. 온라인 유지보수 통제 시스템을 통해 안전성을 확보하세요. 기관의 담당자가 보안 서약서를 작성하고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지정된 피씨에서 위즈헬퍼원의 체크 단말 안전검사가 실행됩니다. 비인가자 및 보안 상태가 적합하지 않을 경우 온라인 유지보수 통제 시스템이 접속을 차단하여 더욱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피씨 접속 시 중간 관리자가 제공하는 코드를 통해 지정된 시간 동안 안전하게 원격 접속이 가능하며 모든 자료는 암호화하고 정보 유출 방지 대책으로 지정된 장소와 지정된 단말기에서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작업의 로그 기록 및 영상은 자동 저장됩니다. 작업일지의 등록으로 보안 감사에 필요한 기초 자료로 사용됩니다. 국정원 보안 적합성 검증을 통과한 온라인 유지보수 통제 시스템을 사용하세요. 국내 최초 원격 지원 서비스를 개발한 아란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제품들을 경험해보세요.